자, 낚시의 명소 라페루스에 왔으니까 뭐 낚시를 한번 해봐야죠. 자, 낚시터로 들어갑니다. 모두들 낚싯대를 들고 왔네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사람들은 많이 왔는데 고기 잡은 사람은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. 예, 뭐 꼭 고기를 잡으러 옵니까? 예, 놀러 오는 거죠. 낚싯대 가지고 온 사람이 한 둘 있으면은, 어, 놀러 온 사람이 한 다섯은 되는 것 같아요. 예, 아주 꼬마들이 겁도 없이 저 굉장히 높은, 어, 대에서, 어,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깊은 바닷속이에요. 어, 그런데 이렇게 뛰어내리네요. 참 용감한 애들이죠. 그 위에 큰 애는 그 형쯤 되는 것 같은데 폰만 잡고 결국은 <laughs> 못 뛰어내리는 건지 안 뛰어내리는 건지. 예, 우리도 뭐 낚시 준비는 우리 아들놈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먹으면서 놀면서 구경하면서 그러는 거죠. 뭐 놀러 왔지 뭐 고기 잡으러 온 건 아니니까요, 우리도. 그리고 여태까지 낚시 여러 번 다녀봤지만은 우리 가족끼리 야- 낚시 가가지고 고기 잡아본 적이 없어요. 옛날에 손바닥만한 거 한두 마리 잡아본 적은 있는데, 예, 뭐 그것도 결국은 너무 작아서, 어, 놔줬고, 뭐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. 그 외에는. 아, 이거 삼 점 오 배속으로, 예, 한번 낚시터 전체적으로 훑어봤고요. 예, 아주 재미있는 하루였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.